W 빠졌다. W 빠지면은 들어가서 딜갑시다. 그냥 점멸 써가지고 잡을게요, 이런 거는.
렝가가 다리우스를 어떻게 이김?
렝가 사기라니까. 너프해야 돼.
땅 다리우스 most 1인데? 다리우스 장인을 여기서 만난다고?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탑갱화. 엄청난 2렙갱?
아, 판테온 왜 안 걸어 이거. 플래시 있었는데. 경험치를 다 먹고 가네. 나 망했어.
아니, 그게 그렇다고 망한 거야?
어, 판테온 탓이야.
<laughs> 오, 다리우스 싫어. 디디디디디디디디디.
루시안 잡았어 그래도.
오, 잘했다. 살면 만원, 살면 만원, 살면 만원.
10,000원?
살면 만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네. <laughs>
아니, 뭐 다리우스 들고 저렇게 살인데. 뭐 저렇게 살리는 다리우스 되게 오랜만에 본다.
판테온 플래시 써. 잡았당.
다리우스가 5stack 저거 돼도 무섭지가 않아. 너프를 좀 심하게 먹어가지고.
아, 안돼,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다리우스 집 갔어? 세상에 마상에. 집 갔다 오죠, 저도. 저게 그니까 여러분, 다리우스가 이번에 패시브 스택이 너프 먹어가지고 초반 단계에선 렝가가 이겨요. 점화 들고 하면은. 대신에 상대가 유체화와 다리우스일 때만. 상대가 점화 들고 오면 못 이겨요. 한 6렙 되면 그래도 져요. 대포 못 먹게 지금 끌었어? 오호, 마음에 안 드네. 대포 못 먹게 하네. W 빠졌다. W 빠지면은 들어가서 딜갑시다. 그냥 점멸 써가지고 잡을게요, 이런 거는. 이 광해검이라서 딜이 되게 잘 나오죠? 내가 이 광해검을 선호하는 이유가 이거야.
야, 이거는 좀
저건 좀 선 많이 넘긴 했다. 제압kill이야, 제압kill.
내꺼 아닌데?
예, 나이스. 아니, 누누가 제압kill이라고, 누누가.
아,
싸워볼게.
하자, 해봐 해봐 한번 해봐.
오예, 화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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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
어, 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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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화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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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
어, 그렇지.
<laughs> 나이스. 이렇게 갱을 불러가지고 잡아주시면 됩니다.
오, 다리우스 무서워. 이래도 무섭다. 탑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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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갱.
가자, 가자, 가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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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, 싸워.
<laughs> 아니, 눈덩이 거기로 굴리면 싸우는 뭐야. 나 몰라, 나 진짜 싸울래. 잡을만 하지 않나, 근데 나 저만 있는데.
그러니까 판테온 있으면 잡을 것 같은데?
애매한가? 뭐야.
어,
하는데.
어,
좋아요. 까비. 근데 진짜 광해검에 톱날단검 나오면 딜이 말이 안 된다. 진짜 세죠? 이 두 개의 아이템이 진짜 효자야. 렝가한테는. 렝가가 제일 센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, 라인전 중에. 길이
Bottom.
드락사르 데미지 한번 보세요. 근데 얘가 좀 닌탑이라 데미지가 잘 박힐지는 좀 의문이긴 하다. 한 턴 빠지고 이런 식으로 2단 점프해가지고 마무리. 아, 다리우스 쉽다. 그래도 여러분들은 다리우스 밴하세요. 케인이 다리우스 그냥 이기네? 나도 밴 안 해야지 크크루 삥뽕 하다가 아주 그냥 혼쭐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밴하세요. 큰일 납니다 진짜.
뭐야?
다리우스 상성이 말이 안 돼 그냥 렝가랑. 이런 거 궁 켜가지고 암살 됩니다. 드락사르에 광해검이면 원콤이에요. 원콤. 원콤이에요. 딜 짱 세죠? 딜이 진짜 말이 안 돼 지금.
렝가가 다리우스를 어떻게 이김?
렝가 사기라니까. 너프해야 돼.
<laughs> 사기라니까 너프해야 돼 이러고 있네. 아이 참. 또 썸네일각 잡아주네. 아. <laughs> 이 총템 왜 이래. 황금장화에 처형인의 대검? 한번 잡을래?
이거 잡고 갈래? 어, 잡자, 잡자.
그러니까 좀 너무 건방진데? 길이
이래.
슬로우 묻혔어. 다리우스 0kill 5death. 렝가 상대로 0kill 5death를 한다? 이거 진짜 희귀한 장면이에요 여러분. 나 좀 멀긴 한데. 나 굶기긴 했어. 와, 어벤져스 출동!
가자, 가자.
어벤져스 출동! 다 잡고 이제까지 잡죠.
잡았어.
잡았다고?
잡았어.
잡았네. 이거 여기로 오는 아펠리오스를 잡죠. 어? 콤보 실수했어, 실수로.
런.
아, 뭐야, 끝났네. <laughs> 콤보 실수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. 이제
시시하다.
15분 게임이네. 이거 좀 쉽다. 딜량 1등. 어쨌든 다리우스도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, 여러분들. 주제.